이제는 찐으로 끝이고요. 네, 저희 이렇게 음감회 마무리하고, 네, 사진 찍고 그 다음에 인사하고 저희 여러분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진짜 없어요. 이제 너무 없고 진짜, 진짜 없어요. 이거 빼야 돼, 이제. 이거 빼야 되고 저희 단체 사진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 혹시 다희 씨 한번 사진 한번 찍어줄 수 있나요? 네. 여러분 재밌게 보셨어요?
네.
네. 명체크? 감사합니다. 와, 진짜 머리가 장난이 아니네. 역대급 제스처였죠? 제가 이번에. 감사합니다. 네. 오케이. V 해보겠습니다.
저희 다들 안 나오셔가지고
조금 저희 붙어볼까요? 혹시 가능하다면? 조금만, 네, 자리를 조금만, 네. 감사합니다. 찍겠습니다. 아.
하나, 둘, 셋. 한 번 찍을게요.
하트 할게요.
하나, 둘, 셋. 다른 분 있으신가요?
하트 할게요.
하나, 둘, 셋. 예.
네, 감사합니다, 여러분.